이제 임상적인 징후와 증상 보도록 할게요. 척추에 불안정성이 있으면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는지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허리벨트 라인으로 지속적인, 지속적인 허리 통증이 발생하고요. 음, 일상생활은 방해하지 않지만 장시간 구부정한 자세로 오랫동안 앉아있거나 허리 근육이 피로가 발생할 때는 통증이 더 악화된다. 허리의 자가교정 이런 거 있죠. 아, 허리 뻐근해 하면서 이렇게 혼자서 돌리는 거 굉장히 좋지가 않은데 어, 이런 식으로 그래도 자기가 자기 나름대로의 어, 허리 자가교정을 하는 거예요. 여기 나오네요. 하루에 열 번 이상 몸을 틀어서 자가교정을 실시를 한다. 이런 게 있으면 어떤 거다? 허리의 안정성이 굉장히 떨어져 있다. 불안정성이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안정시나 운동시에는 통증을 느끼지 못하고요. 안정시, 운동 끝나고 나서 허리가 아파요. 이러는 경우도 많아요. 몸통의 움직임이 완전하고 그리고 통증 없이 가능하기도 해요. 그냥 앞으로 숙여볼까요? 음, 숙이는데 문제는 없어요. 그렇지만 이 사람은 음, 굉장히 장시간, 장시간 구부리고 일할 때만 아파요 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에 나오는 얘기처럼 장시간 구부린 자세로 제가 용접을 하는데요. 용접을 할 때 허리가 너무 아파요. 병원에 가서 물리치료사가 앞으로 한번 숙여보세요. 숙이는 건 괜찮아요 하고 통증 없이 한다 이거죠. 그리고 중간 범위에서 앞으로 구부리기를 좀 주저하거나 흔들거리는 이런 특징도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그냥 달달달 외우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이건 나중에 여러분들이 경험이 생기면 이제 어, 적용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이런 거예요. 방금 전에 얘기했던 이 번과 이 번과 삼, 사, 오, 육, 육 번이 믹스된 타입의 환자가 있을 수도 있구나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뭐 이 가지수를 다 믹스해서 몇 개예요? 육, 칠, 팔, 구, 열 개니까 십에 십 factorial 하면 몇이야? 오백오십 나오나? 아무튼 그 정도의 가지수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다 매칭을 하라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임상에 나가서 여러분들이 허리 통증이 있는 환자가 올 거예요. 근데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디스크예요. Frozen shoulder예요. 에이씨엘 ligament 끊어먹어서 수술 후 왔어요. 평발이에요. 아니, 평발은 제외하고요. 어, 뭐 무지외반증이에요. 요런 식의, 그러니까 어떤 질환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오십 퍼센트 이하예요. 거의 대부분 여러분들이 도수치료 병원에서, 도수치료를 주로 하는 병원에서 근무를 한다면 도수치료 환자 대상군은 질환을 가지신 분들보다는 정확한 질환명은 없이, 그러니까 뭐 신드롬으로 묶어서 혹은 그냥 단순 통증, 단순 염좌 이런 코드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많다 이거죠.
그러는 경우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척추 불안정성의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 척추 불안정성 같은 경우는 우리 물리치료사는 평가를 해서 어, 좀 불안정성이 있네요 라고 우리는 좀 인지할 수 있지만 어떤 병원의 그 어, 질환명으로 나타내는 코드 시스템 이런 거에는 빠져있기 때문에 보통은 그냥 허리에 단순 염좌 이런 식으로 많이 처방을 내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단순 통증, 단순 통증이지만 우리는 단순 통증으로 보지 않죠. 이거는 움직임에 뭔가 문제가 생겨서, 그러니까 움직임 자체도 교정을 해야 되는 게 맞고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런 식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단순 통증이지만 단순 통증 안에서 카테고리를 굉장히 많이 나누는 작업을 여러분들 일 년차, 이 년차에는 해줘야 돼요. 어, 까다롭게 생각하는, 제가 좀 까다롭게 생각하는 환자군이 있는데 목 통증이나 허리 통증이 있는데 웹 디자이너 같은 뭔가 컴퓨터 그래픽을 가지고 뭔가 하는 직업군. 두 번째는 어, 애널리스트 혹은 주식 관련해서 어떤 금융계에 있는 분들. 이 두 분은 제가 조금 어, 힘들어요. 힘든 이유가 한 시간 동안 치료 잘 받아도 막상 다음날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이렇게 자세를 잡고 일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포토샵을 하는 디자이너들도 거의 대부분 이런 패턴이고요. 어, 주식을 주로 다루는 금융권에 계시는 분들도 장이 시작하고 갑자기 뭐 매도 물량이 쏟아지고 갑자기 뭐 폭락을 하고 이러는 경우엔 우선 긴장을 하게 돼서 upper trapezius가 굉장히 경직이 된 상태로 모니터에 빨려 들어갈 것만큼, 빨려 들어갈 것만 같은 상태로 막 컨트롤을 하잖아요. 뭐 일반적인 일반 회사원들도 다 포함이 되긴 하지만 특히나 이 두 분, 이 두 분의 타입은 제가 좀 선호하지 않는다. 어, 좀 까다롭게 생각하고 더 많이 케어를 하려고 노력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음, 예를 들자면 잠깐 얘기가 샜는데, 어, 다시 돌아와서 얘기를 하자면 어, 웹디자이너인 A 환자를 제가 맞이했어요. 그분은 앞으로 허리를 숙일 때 중간 범위에서 굉장히 아파하다가 마지막 부위에선 괜찮다고 얘기를 해요. 아, 허리가 그냥 좀 허리 불안정성이 있는 케이스에 이런 경우도 있구나. 폴더 일에 넣어놓는 거예요. 내 머릿속에 폴더 일. 그리고 한 삼 개월 뒤에 또 다른 환자가 왔는데 어, 웹디자이너, 똑같은 웹디자이너예요. 근데 어, 이 사람은 앞으로 숙이거나 그럴 때 아프지가 않아요. 아프지 않대요. 그리고 오히려 폄검사, 폄 검사를 하니까, 폄 검사를 하니까 아프다고 고통을 호소해요. 어, 그러면 또 이제 폴더 이에 넣어놓는 거죠.
단순 허리 통증에 이런 케이스가 있구나. 이런 식으로 쫙 나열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다시 한번 이 책을 보거나 스터디를 하거나 조금 더 이론적인 걸 다시 한번 다듬어야지 하고 이 책을 다시 펼쳐본다면 이제 이런 게 눈에 보일 거거든요. 아, 이 번하고 육 번 이렇게 두 개의 매칭이 되었던 환자, 그때 그 이지훈 환자 맞네, 기억나네. 이런 식으로 하면 여러분들이 실제와 이론을 같이 접목해서 자기의 지식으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꼭 이거를 추천을 해요. 이런 식으로 음, 임상에서 경험을 쌓고 나서는 책을 보면서 한 번씩 매칭을 하는 작업, 어, 이런 것들을 꼭 해주면 여러분들이 아마 뭐 연봉은 당연히 따라올 거고요. 그것보다도 더 일이 재미있고 또 어떤 그 임상에 나와보니까 배우면 배울수록 알면 알수록 어려워요 라고 하는 타입이 있고요. 아, 알면 알수록 힘들긴 하지만 너무 재밌다 라고 하는 타입도 있거든요. 알면 알수록 어려워요 라고 하는 타입은 다 그렇진 않겠지만 대체적으로 어, 체계가 잡힌 상태에서 머릿속에 넣어놓은 상태가 아닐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안다고 착각한 상태에서 이건 내가 알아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저도 물론 이 지금 강의를 음, 준비를 하면서 사실 지금 삼 년차 강의를 하고 있는데 이 년차까지 일 년차, 이 년차 두 해 동안은 제가 어, 키스너 콜비 원서를 가지고 강의를 했어요. 그래서 일 년차 때는 굉장히 많이 좀 강의 자료를 만드느라 그리고 저도 공부를 하느라 좀 고생을 했는데 이 년차 때는 머릿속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그치만 한 번 리뷰는 하고 이제 강의를 했죠. 근데 지금 이 책으로 우리가 어, 학치사 메디컬 교재로 바뀌면서 다시 공부를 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여기 있는 내용 다 익숙하거든요. 근데 머릿속에 지금 넣어놓은 상태에서 장기 기억으로 조금 저장되어 있는 걸 끄집어내는 과정을 저는 항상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해요. 그 이유가 지금 여러분들 읽으면, 여러분들한테 같이 읽으면서 하는 내용들 저는 처음 보는 단어 하나도 없고요. 처음 보는 개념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거를 어, 안다고 생각하는 게 굉장히 위험한 것 같아요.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은 익숙해져 있는 상태다. 제가 지금 표현한 상태는 익숙해져 있는 상태일 뿐이고요. 익숙한 상태를 한 시간 정도만 집중해서 리뷰를 하면 이게 다시 잘 알고 있는 상태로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이 과정이 되려면 알고 있는 상태라는 걸 계속 착각하고 있으면 안 돼요. 그냥 알고 있어 하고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어, 이 단어 하나하나도 뜯어보기도 하고 그리고 어, 그 전전 페이지에서 나왔던 내용이랑 좀 안 맞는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 왜 척추 불안정성을 얘기하는데 과운동성이 나오지? 이런 식으로 의문을 가지면서 계속 이걸 cross checking이라고 해요. 계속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다른 지식과 연결을 시키는 거. 넓게 보면은 물리치료학 지식을 뭐 다른 철학이나 이런 분야와 접목을 시키는 게 cross checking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 물리치료사 안에서도 cross checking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 cross checking이라는 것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같은 말을 가지고 싸우는 치료사가 될 수도 있어요. 아무튼 자, 또 얘기가 좀 하다 보니까 <laughs> 샜는데 어쨌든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을 지금은 좀 와닿지 않겠지만 나중에 임상에 나가서는 한번 다시 한번 이 책을 봤을 때 제가 말한 것처럼 cross checking을 통해서 임상 실제와 이론에 대해서 좀 매치를 하는 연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 보도록 할게요. 아까 예를 든 것처럼 허리폄 검사에서 하나의 분절에서 접, 찝, 접힘? 접힘보다는 어, 한글 용어로 하면 우리가 보통 이거를 찝힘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사실 한글 용어는 뭐 정하기 나름이니까 영어로 여러분들이 그래서 알아두세요. Impingement, impingement syndrome. 우리 가장 대표적인 게 어깨 충돌 증후군이라고 얘기하는 shoulder impingement syndrome, 어깨 충돌 증후군이라고 얘기하는 impingement를 아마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관절의 운동 범위 끝에서 십오 초, 삼십 초 동안 유지하고 있으면 허리 엉치 부위에 통증이 발생하기도 하고요. 네, 이런 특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구조적 손상과 기능 손상. 계속 나오죠. 허리 벨트 라인에 따라서 통증이 발생하고요. 안정시나 운동시에는 통증이 없고, 움직임을 뭔가 만들고 나서 중립위치로 돌아가는데 어려움을 좀 호소한다. 앞으로 굽혀보세요. 쭉 갔다가 자, 돌아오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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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약간 요런 식으로 패턴이 나타난다면 어, instability가 좀 있구나 라고 유추를 하는 거예요. 앞에서 나온 것처럼 촉진을 할 때 국소적인 압통이 발생을 하고요. 활동 제한, 참여 제한. 네, 요런 게 많아요. 장시간 동안 앉아있거나 서거나 걷는 거에 어려움을 호소한다. 근데 보통 현대인들 중에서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역할도 많은 거고요. 어쨌든 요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일상적인 거지만 요런 것들에 대해 어려움을 느끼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요거를 어떻게 케어해 줄 수 있을까? 뭐 혹은 이거를 어떻게 어, 대중적으로 사업성을 펼칠 수 있을까? 이런 것들도 고민을 많이 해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꿈에 따라 다르겠죠. 여러분들이 어, 물리치료사로서의 사명을 가지고 일을 하는 게 나의 꿈이야, 나의 목표야, 나의 어떤 모토야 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면 이 환자의 앉은 자세, 선 자세, 걷는 자세에 어려움이 없어질 수 있을까 고민을 하는 거고요.
만약 나는 사업을 해서 백종원 같은 뭐 대가가 되고 싶어 라고 한다면, 그래, 사람들이 모두 니즈로 하는 이 장기간 동안에 어떤 활동을 할 때 아픈 것들 어떻게 하면 쉽게 전달할까? 어떻게 하면 재밌게 전달할까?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전달할까? 어떻게 하면 고급화해서 전달을 할까? 이런 걸 고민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의 삶의 어떤 어, 자신의 철학을 가진 방향성을 가지고 있을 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물리치료 중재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어, 결국 목표는 척추의 안정성 강화예요. 척추의 안정성 강화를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게 어, intervention, 중재이고요. 치료는 증상별로 접근을 한다. 보조기 착용을 시킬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일 일에서 삼 일 정도 착용을 한다 라고 나오고 운동을 시행한다 라고 얘기를 굳이 꼭 하는 이유가 보조기 착용하고 평생 사는 거 절대 아닙니다. 보조기 착용하고 이 사람이 보조기 착용은 정말 보조하는 역할이니까 보조기에 의존하지 못하게 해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깊은 분절 운동, 깊은 분절 근육의 활성화 운동, 그리고 표면 분절 근육 활성화 운동. 이 순서는, 이 순서는 깊은 분절 운동인데, 운동에서 첫 번째는 깊은 분절 근육의 활성화를 먼저 시켜야 되고요. 두 번째는 표면, 표면 분절 근육. 이 순서를 꼭 따라야 된다. 어디에선? 우리 병원에 있는 환자, 통증이 있는 환자, 교정이 필요한 환자, 요런 대상자에게는 깊은 분절 근육의 활성화가 먼저 들어가고 표면 분절, 표면 분절 근육 운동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건 원칙이에요. 그렇지만 헬스장에서 건강한데 바디빌딩이 필요하신 분들은 표면 분절 근육부터 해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다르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하도록 하고요. 자, 우선 일 교시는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이 교시 때 보도록 할게요.